0, 1, 2에서 9까지의 번호를 써놓은 10장의 카드가 있다. 이 중에서 2장을 뽑아 두 자리 정수를 만들 때 3의 배수의 개수는, 자, 두 자리 정수니까 네모를 2개 만들어 보자. 자, 이 앞에 맨 첫 번째 자리, 즉 10의 자리에는 0이 들어갈 수가 없지. 0이 들어가면 두 자리 정수가 아니라 한 자리 정수가 되잖아. 그렇지? 그래서 일단 우리 이런 걸 생각해 보자. 10에서부터 99까지의 수에서 3의 배수는 몇 개인지. 자, 이걸 알기 위해서 일단 1부터 99까지에서 3의 배수의 개수는 99를 3으로 나누면 33개가 되지. 그 중에 1부터 9까지 이거는 한 자리 수잖아. 그치? 여기에 있는 3의 배수의 개수는 3, 6, 9 3개가 있으니까 결국 10에서부터 99까지 3의 배수의 개수는 33개에서 3개를 빼야지. 그치? 그래서 30개가 되겠다. 자, 그런데 이제 두 자릿수를 만들 때 똑같은 게 뽑혀 나갈 수는 없잖아. 일단 여기에 6을 넣었으면 두 번째 자리, 그러니까 즉 1의 자리에도 6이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. 일단은 다른 번호가 나와야 돼. 그래서 똑같은 번호 두 개로 구성되는 3의 배수는 그 개수를 빼줘야 돼. 자, 그러면 30개에서 몇 개를 빼줘야 될까? 그런 게 33, 66, 99 이 세 개가 있겠지? 그래서 세 개를 빼줘야 돼. 그러면 정답은 27개가 되겠다.